그리고 사전 예약하실 때 삼성닷컴에서 하시는 분 안 계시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4의 구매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8월 10일 언팩을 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사전 예약 할인율과 제조사에서 주는 사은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플립4의 디자인입니다. 루머에서 나온 것과 달리 커버 디스플레이와 내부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전작과 동일합니다. 내부 디스플레이는 7.6인치이고 커버 디스플레이는 1.9인치이고요. 그리고 커버 디스플레이의 강도는 전작 대비 강화되었습니다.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가 적용되었고요. 그리고 내부 디스플레이에 적용된 UTG도 전작 대비 강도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힌지 구조가 변경되어서 접었을 때 힌지가 확실히 덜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접었을 때 힌지 근처의 틈은 전작 대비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색상은 보라 퍼플이 메인 색상이고요. 그라파이트, 블루, 핑크 골드까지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언팩 당시 보라 퍼플이라고 해서 저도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bespoke edition이 제공되는데요. 전작 대비 색상 조합의 수가 대폭 늘어났습니다. 총 71가지의 색상 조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 색상은 삼성닷컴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첫 번째 구매 팁을 드리면 bespoke edition은 AS 할 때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정판이어서 부품 수급 때문에 수리할 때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AS가 가능한 곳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전작 대비 무광에서 유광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AP는 퀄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가 들어갔습니다. 이 AP는 스냅드래곤 8 1세대 개선 모델인데요. 22년 상반기에 출시되어서 갤럭시 S22 시리즈에 탑재되어서 논란이 되었던 AP이죠. 그래서 퀄컴에서 파운드리 제조사를 삼성 파운드리에서 대만의 TSMC로 바꾼 계기가 되었고요. TSMC 4나노 FinFET 공정에서 생산된 것이 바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입니다. 발열도 개선되었고 성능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저전력 모드도 개선되어서 배터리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램은 전작과 동일한 8GB가 탑재되었고요. 용량은 256GB가 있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512GB까지 해서 모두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전작과 동일한 10메가픽셀이 들어갔고요. 후면 카메라도 전작과 동일한 12메가픽셀이 적용되었습니다. 다만 후면 카메라의 센서 크기가 전작 대비 1.4 마이크론에서 1.8 마이크론으로 커졌습니다. 그래서 전작 대비 65%의 밝아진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갤럭시 S22 시리즈처럼 어두운 곳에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도록 해주는 Nightography도 들어갔고요. VDIS 기능도 들어가서 동영상 촬영 시에 OIS와 함께 작동해서 흔들림을 최소화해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 사용해 봐야 될 듯 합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S22 울트라에서 사용해 봐서 알지만 흔들림이 더 커져서 문제였죠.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기존 플립3를 사용하는 분들의 가장 큰 불만이 사용시간이 짧아서 자주 충전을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전작 대비 400mAh 늘어난 3700mAh 용량입니다. 삼성 관계자의 말은 기존보다 4시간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전 속도는 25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고요. 무선 충전도 기존 9W 대비 더 빨라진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그 외 전작 대비 개선되지 않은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진동 모드에서 전화나 문자가 왔을 때 진동 세기가 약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았죠. 플립3에 들어가는 진동 모터가 그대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가 프레임에서 정중앙이 아닌 후면부 방향으로 치우쳐 있는 것도 그대로이고요. 이게 왜 불편하냐 하면 충전 케이블을 끼우면 단이 져서 스마트폰이 살짝 뜨죠. 자, 마지막으로 구매 포인트입니다. 일단 사전 예약은 8월 16일부터 8월 22일까지이고요. 발송을 23일부터 하면 빨리 받는 분들은 23일 새벽에 받을 수 있고요. 늦게 받는 분들은 26일 전까지는 모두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아마도 자급제와 통신사 구매 공통인 것 같고요. 정식 출시일은 26일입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256GB 모델이 135만 3천원으로 전작 대비 거의 10만원 인상되었고요. 512GB 모델은 147만 4천원으로 출시됩니다. 가장 중요한 사전 예약 할인율은 10%에서 15% 정도로 예상해 봅니다. 최소 10% 가격으로 할인된 가격을 보면 256GB의 경우 121만 7,700원이고요. 512GB 모델은 132만 6,600원으로 구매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하실 때 삼성닷컴에서 하시는 분 안 계시죠? 오픈마켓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쿠땡, 11땡, 지땡, 위땡 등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구매하시면 할인율이 삼성닷컴보다 더 큽니다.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는 장담은 없지만 갤럭시 S22 울트라까지는 그랬거든요. 삼성에서 주는 사전예약 사은품은 삼성 케어 플러스 파손 보장형 2년권입니다. 전작과 달리 1년 더 추가해서 총 2년 보장이고요. 그리고 clear cover with ring과 콜라보 액세서리 랜덤 한 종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자 일부에게 증정하는 플립 포켓 패키지 5가지 중에 한 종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사전 구매 및 일반 구매 공통 혜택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갤럭시 워치 5 시리즈 30% 할인 쿠폰, 25W 충전기 30% 할인 쿠폰, 프리스타일 플러스 30% 할인 쿠폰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4개월권, 원드라이브 100GB, 6개월 무료 이용권, 윌라 오디오북 3개월 구독권, 그리고 NFT 한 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커버 디스플레이가 2인치 정도로 커질 줄 알았는데 그대로여서 조금 아쉬웠고요. 힌지 구조 개선으로 접었을 때의 틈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 부분도 그대로여서 정말 아쉬움이 큽니다. 무엇보다 전작이 10만원이나 더 올라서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이고요. 다만 늘어난 배터리 용량과 충전 속도가 빨라진 점은 좋았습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Z 플립4 구매 포인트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